저 사람 성격이 최고예요. 왜냐면 지명했을 때는 원래 대학을 유격수였어요. 근데 MLB에서 2루 한 거예요. 근데 실력이 봤을 땐 자기는 자기 실력이 평가하면 모든 거 메이저리그 밑인 거 알아요. 대신에 미친 듯이 연습했어요. 왜? 자기 야구 인생이 짧은 거 알아요. 그래서 끝까지 연습한 거예요. 제 맨날 야구 게임 보면 유니폼 되게 dirty해요. 더러워요. 왜? 최선 해본 거예요. 제가 열심히 안 하면 뒤에 마이너리그 유명 선수 아니면 다른 비즈니스니까 트레이드 한다. 저렇게 안 만들어 싶어서 열심히 한 거예요. 자기 직접 저기 또 MVP 탄 거예요. 그래서 인생의 타이밍가 다 달라요. 지금 모든 선수들 지금 아쉽게 KBO 지명 안 됐지만 그러면 지금 KBO 들어갈 타이밍 아니에요. 저렇게 생각해야 돼요. 근데 지금 길 만들어도 돼요. 어떻게? 열심히 해야지. 모든 선수 자기 실력이 평가하고 뭐가 부족한 거 다 알죠. 그다음에 부족한 거는 어떻게 고쳐요? 연습. 아니면 무릎하고 고쳐야 돼요. 저거밖에 없어요.